선생님, 정신병원에 입원을 했다가 퇴원을 하신 분들이 지역사회에서 이용할 수 있는 사회복귀시설들이 많이 있을까요?
현재 사회복귀시설이라는 용어가 정신재활시설로 대체가 되었는데요. 정신재활시설은 정신질환자를 정신의료기관에 입원시키거나 정신요양시설에 입소시키지 않고 지역사회에서 사회적응을 위한 각종 훈련과 생활지도를 행하는 시설입니다. 다양한 정신재활시설들이 존재하지만 이런 정신재활시설들이 수도권에 편중되어 있는 점이 조금 아쉬운 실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정신재활시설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주간재활시설, 공동생활가정, 지역사회 전환시설, 직업재활시설을 포함한 다양한 유형이 있습니다. 주간재활시설은 정신질환 당사자에게 기술지도, 직업훈련, 사회적응훈련, 취업지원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입니다. 공동생활가정은 완전한 독립생활은 어려우나 어느 정도 자립능력을 갖춘 당사자들이 공동으로 생활하며 자립역량을 기르는 시설입니다. 그리고 지역사회 전환시설은 지역 내 정신질환 당사자에게 일시보호 또는 단기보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퇴원했거나 퇴원 계획이 있는 정신질환 당사자의 안정적인 사회복귀를 위한 기능을 수행하며 이를 위한 주거 제공, 생활훈련, 사회적응훈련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입니다. 직업재활시설은 정신질환 당사자가 특별히 준비된 직업환경에서 직업적응, 직무기능 향상 등 직업재활훈련을 받거나 직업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일정한 기간이 지난 후 직업능력을 갖추면 고용시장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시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신재활시설에 다니거나 정신재활시설에서 생활하면 기능을 회복하고 앞으로 사회에서 살아가는데 실제로 도움이 많이 될까요?
네, 아무래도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으면 증상이나 다른 상황 때문에 사회적 교류가 힘들 가능성이 있는데 정신재활시설을 이용하면 이런 기능을 회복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에 도움이 되지요. 하지만 정신재활시설을 이용하는 당사자들의 말을 들어보면 정신재활시설의 프로그램이 당사자의 개별적인 수준을 고려하지 않은 프로그램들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해서 앞으로 해결해 나가야 할 과제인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혹시 정신재활시설 말고도 퇴원 후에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을까요?
지역별로 있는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서비스나 병원에서 낮병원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정신건강에 관련한 다양한 사업과 프로그램, 상담을 진행하며 낮병원에서도 정신재활시설 중 주간재활시설과 비슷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